안녕하십니까. 반반이었습니다. 네, 반은 이제 양성센터 들어가면 너가 뭘 잘할 수 있냐, 뭐 거기 가도 다 똑같다, 너가 굳이 그걸 백육십만 원의 돈을 주고 가서 뭘 할 수 있을까, 이런 게 반이었지만 한편 하나 한 명, 한 분 정도는 얘기했어요. 그래, 그럼 가서 너가 열심히 배워서 골프장 가서 다시 배울 거야. 약간 이런 느낌의 반반이었습니다. 네. 어, 들어와서 제가 얼마 전에 또 통화했습니다. 이틀 차에 통화를 했는데요. 제가 이제 다 얘기를 했어요. 이론 교육. 나 이렇게 서브 이렇게 한다. 나 세컨으로 가면 이렇게 한다. 다 얘기를 했어요. 또 언니가 놀래더라고요. 정말 놀랬어요. 벌써? 너 간지 이틀 됐잖아. 언니 나 이런 거 다 배웠어. 근데 이제 이론은 다 알고 내가 몸은 하고 있어. 근데 실제로 나가면 모르겠지. 더 뭐 더 힘들 수 있겠지만 우리 이 정도까지 배웠어요. 너무 놀래더라고요. 그래 리나야, 그럼 이제는 이제 사 일 차예요. 어제 제가 또 저녁에 통화를 했거든요. 아, 저희 사실 저희 아랫집 언니입니다. <laughs> 네. 그런데 통화를 했습니다. 했는데 어, 너 대단하다. 양성센터 자기도 경력직이지만 만약에 중간에 육아 때문에 일을 쉬어야 된다고 하면 이제 만약에 그리고 쉬, 쉬고 또 다시 캐디라는 직업을 하게 된다면 뭐 손이 굳거나 이러면 뭐 양성센터 한번 다시 와보고 싶다. 왜냐면 이론 교육을 제가 다 얘기해 줬거든요. 뭐 요, 골프 용어, 뭐, 뭐 이렇게 책으로 배운 내용을 읽어줬더니 어, 내가 모르는 것도 많네, 이렇게 얘기를 하셨었어요. 네. 제가 사실 양성센터 들어오려고 한 일 년에서 일 년 한 삼 개월 정도 고민을 했던 것 같습니다. 네, 그 고민했던 이유는 사실 첫 번째는 주변에 뭐 만류, 반대 이런 것도 있었겠, 있었었고요. 뭐 저만의 확신도 사실 없었습니다. 근데 양성센터 들어오고 난 뒤에 첫 번째 확실한 건 저의 확신이 더 많이 섰다는 거고, 두 번째는 음, 전혀 그렇게 고민할 필요가 없다라는 걸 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그 이유는 제가 그 고민했던 이, 그 한 일 년과 일 년 반 동안의 그 기간이 좀 저에게는 좀 아깝지 않나. 네, 너무 아까운 시간이고 그 기간이면 뭐 벌써 이미 번호 바꿔도 뭐 남았을 시간이겠죠. 네, 그런 거 고민했던 게 제가 좀, 네, 후회스럽습니다. 네.